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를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오늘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이 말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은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간구입니다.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에 낙제하지 않게 해주세요. 영어로는 우리 시험 보통 뭐라 그러죠? 테스트. 우리 학생도 요즘 중간고사, 기말 이제 중간고사 아마 기간일 겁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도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어, 그러니까 한 학기에 반 동안 공부한 거를 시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을 잘 보면은, 공부를 열심히 잘 준비해서 시험을 잘 보면은 점수가 잘 나오고, 공부를 잘 안 하고 시험을 보면은 어, 성적이 잘 안 나옵니다. 아, 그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다, 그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어, 기도하러 가십니다. 어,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들어가실 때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이 세 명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려고 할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있으라고 부탁하십니다. 삼십팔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고난당할 걸 알고 계셨어요. 마음이 너무 괴로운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특히 여기 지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에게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같이 기도하라는 겁니다. 아, 근데 이 제자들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떻게 합니까? 잠들어 버립니다. 잠들어 버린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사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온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지 못한 결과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쭉 읽다 보면 후반부에 어떤 그 기도하지 못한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 이십육 장 칠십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저주하며 맹세하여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할 정도로 앞장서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었는데 저주하고 맹세해서 내가 그 사람 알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깨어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시험에 든 겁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은 시험에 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다룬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어, 시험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또 시험을 만나면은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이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은 그 시험이 기쁘게 받아집니까? 어렵지만 준비한 사람한테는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 백 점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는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 뽐낼 수 있으니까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고 합니다. 또 시험은 믿음의 시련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시련이 아니라 믿음의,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시험은 믿음의 시련, 이 시련을 이겨내면 성장한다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하냐면 이 시험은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믿음이 더 믿음을 더욱 성장시킨다는 겁니다. 시험을 인내하면 온전하고 구비하고 부족함이 없게 만든다고 오늘 그 방금 읽은 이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설명드린 게. 어, 근데 우리에게 시험이 왔을 때 막상 사람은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대처 방법을 그 뒤에 바로 오 절 육 절에서 알려줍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아, 제가 육 절 하나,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여기서도 방금 읽었던 이 성경 말씀에서도 시험을 이기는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시험이 와, 오셨습니까? 그럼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바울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완전 무장을 하라고 합니다. 뭐 의의 호심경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전신갑주를 다 취하라고 설명한 후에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합니다. 완전 무장을 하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싸움의 방법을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해라. 기도해라. 시험을 이기는 비결, 기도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시험이 왔다면 그 시험이 오는 그 시험에는 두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이고 하나는 사단 마귀가 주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누가 시험하든지 우리는 이 시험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두 시험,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과 사단 마귀가 주는 시험은 분명하게 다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사단이 주는, 마귀가 주는 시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시험은 인간의 욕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욕심이 일어나니까, 욕심이 잉태하니까 죄를 낳게 되고, 죄를 낳게 되니까 이 죄가 장성해서 사망을 낳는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하는 말입니다. 성경에 적혀 있는 말입니다. 사단 마귀가 주는 시험은 우리가 흔들릴 수 있는 틈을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 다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약점을 공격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금식하시고 광야로 나가셨을 때 사십 일 동안 굶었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그때 사단이 유혹합니다. 에서가 배가 고팠을 때 밭으로 유혹한 것처럼 요나가 다시스로 갈 때 요나를 유혹합니다. 이 사단이 너무나 잘한다는 겁니다. 이 상황을 너무나 잘한다는 겁니다. 또 사단은 우리를 너무나 잘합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잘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있었는데 누구를 택해서 꼬셨습니까? 하가 하와를 꼬셔서 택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누구를 골랐습니까? 수제자라 불리던 베드로를 택합니다. 막 초대교회가 부흥할 때 땅을 갖고 있던, 헌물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선택합니다. 죄를 짓게 만든다는 겁니다. 돈을 좋아하는 가룟 유다를 택합니다. 예수님을 팔게 합니다. 지금 사단이 우리 집사님을 고르고 우리 권사님을 고르고 우리 학생들을 골라서 선택해서 고른다면은 우리의 어떤 점을 혹은 또 우리의 어떤 사람들을 선택해서 시험에 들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막 믿고 신앙 시작, 신앙생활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을 유혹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니면 좋은 일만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교회 다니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힘들고 어렵고 안 좋은 일만 생긴다, 생겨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막 예수님을 믿고 시작하려고 하니까 사단이 공격하는 겁니다. 시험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을 공략합니까? 은혜 받고 자랑하는 사람, 교만한 사람을 공략합니다. 또 외로운 사람을 공략합니다. 외로운 사람 막 더 무너지게 합니다. 또 반대로 열심 있는 사람을 공략해서 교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혹은 교회 안에서 혹은 밖에서도 불평 불만하는 사람들을 공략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 신앙생활에 잠자는 사람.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막 설명했는데 막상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면은 사단이 공, 공격할 만한 사람, 시험에 들게 할 만한 사람을 막 설명하다 보면은 전부, 우리 전부 같습니다. 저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대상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격당할 만한, 사단에게 택함 받을 만한 그런 틈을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까도 읽었던 얘기 중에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이게 비결입니다. 이게 방법입니다. 사단 마귀 시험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꼬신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간질입니다. 이간질. 사단 마귀가 주는 시험의 목적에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이간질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 거기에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사단은 성도로 하여금 낙심해서 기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게 사단의 목적입니다. 회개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감사하지도 못하게 하고 충성하지도 못하게 합니다. 그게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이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늘 깨어 기도함으로 사단 마귀 시험 자체가 아예 오지 못하도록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은 아주 건설적인 시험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그 하나밖에 없던 아들, 나이 들어서 얻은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겁니다. 욥을 시험하십니다. 욥은 어떻게 시험당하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을 보내셔서 욥을 시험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두 사람 모두 시험에 들지 않고 승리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승리하였고 욥은 인내로 승리했습니다. 인내로 승리했습니다. 승리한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들 대신 숫양을 준비하셔서 여호와 이레라는 그 확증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겁니다. 물론 욥은 그 사단의 시험으로 큰 아픔을 겪었지만 결국은 하나님 승리하였습니다. 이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고 다시 자녀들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큰 결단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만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기면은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예수님인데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시험은 마귀가 준 시험입니까? 물론 이 성경대로 하면 분명하게 마귀가 준 시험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은 이 시험, 마귀가 시험을 예수님을 시험하기 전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는데 어떻게 광야로 가시게 된 겁니까? 성령님에 이끌려서. 성령님께서 마귀를 이끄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이 마귀는 누가 보낸 겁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지만 승리하십니다. 승리하십니다. 이와 비슷한 시험이 제자들에게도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의 미래에 대해 예언하십니다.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받고 내가 죽임을 당할 거다. 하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걸 제자들에게 알려줍니다. 근데 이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붙들고 그 성경에 보니까 항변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왜 그렇게 하시냐고. 베드로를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보면 뒤에 보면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 뒤로 물러가라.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우는 아브라함도 그 동방 사람 중에 가장 의롭고 크다 말했던 욥도 또 우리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시험에 들지 않고 이겨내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시험이 온다면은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시험이 왔다. 내가 시험에 들지 않고 내가 그 시험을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가? 어떻게 집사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비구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감당하게 하시.
능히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시험이 오는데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는 겁니다. 그 각자 사람에 맞게 감당할 만한 시험. 근데 우리 사람이다 보니까 감당하고 싶은데 때로는 감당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감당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포기해야 됩니까? 시험에 들어야 됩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은 여기 뭐라고 말합니까? 방금 읽은 성경에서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너무 힘들어, 너무 어려워, 감당하기 못할 것 같아. 그러면 또한 우리가 기도하면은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는 게 이런 말입니다. 감당할 수 있고, 혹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감당할 만한 걸 주셨는데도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기도하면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이걸 감당할 수 있습니까? 모두입니까? 모두는 아닙니다. 감당할 만한 시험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이 말씀이 적용되는 겁니까? 다시 말하자면 모두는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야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은 동일하게 줍니다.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시험이 옵니다. 안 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믿음의 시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 중간고사 피해갈 수 있습니까? 우리 학생들 기말고사 피해갈 수 있습니까? 피해갈 수 없습니다. 물론 안 볼 수는 있습니다. 학교를 안 가고 안 볼 수는 있지만 피해가는 건 아닙니다. 그건 그냥 안 본 겁니다. 영 점 받습니다. 성적은 나옵니다. 시험을 보지 않더라도 성적은 나옵니다. 시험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의무입니다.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세상, 우리 현대사회 얼마나 바쁩니까? 너무나 바쁩니다. 할 것도 너무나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너무나 많고 해야 될 것도 너무나 많습니다. 혹 시간이 남는 것 같아도 이것저것 하다 보면 그 남는 시간이 금방 또 가고 금방 내일이 되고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너무나 바쁘게 살아갑니다. 또 잠깐 쉬려고 할 때 요즘은 뭐 티비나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걸 하다 보면 또 책을 보다 보면 금방 시간이 지나갑니다. 근데 성경에서, 성경에서처럼 예수님처럼 따로 시간을 내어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한다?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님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바빠서 못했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바빠서. 물론 바쁩니다. 이해할 수, 이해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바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보다 더 바쁜 사람인데, 정말 시간이 한 시간도 나지 않을 정도로 더 바쁜 사람인데 그 바쁜 시간 중에 남는 시간을 쪼개서 만들어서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알고 그 일에 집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냈다는 겁니다. 너무나 바쁘지만 그 바쁜 와중에 그 남는 시간을 버리지 않고 그 남는 시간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시간을 내는 것, 어떻게든 시간을 내는 것. 사실 성도에게 바쁘다는 핑계는 안 되는 겁니다. 언제든지 얼마든지 분명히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게 매일 깨어 기도하는 겁니다. 성도에게는 반드시 믿음의 시험이 있습니다. 반드시 옵니다. 계속 옵니다. 계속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시험을 주십니다. 그 시험을 감당하려면 반드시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라, 가리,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깨어 기도함으로 시험에 들지 않고 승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면류관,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